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얘기는요, 이어서 지연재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연재배하는 이유, 제가 전전편에 그런 얘기했습니다. 농업의 목표 세 가지, 한 개 계란 3,000원, 5,000원짜리, 한 개 5만원짜리 양배추 가격을 받기 위해서 목표를 세웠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 두 번째 목표는 이제 한 개 5만원짜리 양배추에 걸맞는 품질을 찾는 거고요. 세 번째 목표는 그 가격과 품질에 맞는 기술을 찾는데 이제 농업의 목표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5만원짜리 양배추 품질의 기술은 뭐냐? 제가 선택한 거는 여러 요소가 있습니다만 복합 중에서 그 중에서 하나가 지연재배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전편에 지연재배한 이유로서 많은 뿌리 만들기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개 양배추 5만원짜리 품질의 기술이 선택한 게 지연재배고요. 지연재배에서 선택한 이유가 많은 뿌리 만들기다 하는 말씀이었고요. 그리고 많은 뿌리 만들면서 오늘의 얘기 지연재배 이유 계속 연장생산이 될 겁니다. 아마 많은 뿌리를 만들므로써 어떻습니까? 작물 자생력이 높아질 것이고, 많은 뿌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양분 흡수가 이제 많은 그런 그 작물의 조건이 되지 않습니까? 오늘 얘기가요, 제가 이제 몇 가지 같이 얘기할 건데요. 저는 이제 이렇게 멀칭해서 멀칭된 유기물로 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토양에서 생산된 양분으로 작물을 키우는 거죠. 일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우리가 작물 키우기용 화학비라든가 발효퇴비 넣어서 작물을 파종하자마자 빨리 키우는 촉성재배, 초촉성재배. 그래서 단기, 초단기 재배하지 않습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유기물 멀칭해서 토양에 살고 있는 미생물 동생들에 의해서 생산된 양분으로 작물을 키우다 보니까요, 작물의 그 양분이 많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작물 파종하고 나서 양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고요. 하지만은 그 양분으로 작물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많은 뿌리도 필요하지만은 그 양분의 작물을 키울 수 있는 바로 지연재배와 저는 이제 늦게 키우는, 천천히 키우는 그게 큰 역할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연재배가 많은 뿌리를 만들지만은 토양에서 생산된 양분으로 작물을 키우기 위해서 작물을 천천히 키우는 지연재배하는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또 오늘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우리가 이제 지금 병충해 예방하기 위해서 농약 사는 게, 농약 사용이 보편화되지 않습니까? 화학 농약과 천연 농약. 그래서 주기적으로 살포. 병해충이 발생하면은 병해충 방제는 어렵다. 그래서 발생한 후에도 이제 방제합니다만은 대개 예방 차원에서 주기적으로 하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병해충 발생을 줄이기 위한, 발생을 막는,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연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지연재배를 통해서 많은 뿌리를 만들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습니까? 토양의 자생력도 높아가지만은 작물의 자생력이 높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병해충이 발생이 줄어들지 않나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자, 오늘 얘기 지연재배하는 이유, 토양에서 생산된 작물을 작물을 키우기 위해서, 그리고 병해충 등 발생을 줄이기 위해서, 최소화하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지연재배하고 있다는 이유로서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